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노장철학 제이십칠 강 장자철학 여섯 번째, 지금 장자의 생애 부분입니다. 여기 오늘은 백오십구 쪽 중간 그 제자를 가르친 부분, 여기 그 장자의 글에 보면 나와요. 그 제자 얘기가 나오는데 삼목편에 보면 제자하고 쓸모가 있음과 쓸모가 없음 이 논쟁을 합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 주제가. 그래서 장자가 그 평생 이렇게 가난하게 살았지만 때로 이제 제자들 가르치고 했다라는 거. 그러면서도 이제 가난을 벗어나지 못했죠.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구편에 이제 제자들하고 장자가 죽고 난 장례 문제 얘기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어떻게 장례를 치를 건가 고민하는 얘기들 나오고, 그래서 장자가 그 학생들, 제자들 가르쳤구나, 그 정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이 죽음을 달관한 삶이에요. 이 내용은 여러분도 잘 알 거예요. 장자를 안 읽어봤어도. 장자가 아내가 죽었을 때 이제 여기 혜시가 갔어요. 그랬더니 장자 모습이 뭐예요? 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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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공이라고인가요? 그 질동이를 이렇게 뚝뚝 두드리며 생각, 상상을 해보세요. 죽은 아내의 시신이 옆에 이렇게 있고, 그 옆에 장자가 다리를 쭉 뻗고 앉아서 이 질동이를 뚝뚝 두드리며 노래하는 모습이에요. 근데 그 내용이 뭐냐면, 그, 이게 먼저 해, 혜자가 그걸 보고서 비판하는 거예요. 혜시가. 함께 살면서 자식을 키우다 늙어 죽은 아내의 죽음에 고골하지 않는 것은 그럴 수 있다 하겠지만, 질동이를 들으며 노래를 한다는 좀 심하지 않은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장자 대답이 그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내가 죽었을 때 내가 어찌 슬퍼하지 않았겠소? 그렇지만 삶의 근원을 살펴보니 본래 삶이란 없었던 것이더군요. 단지 삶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본래 형태도 없었소. 형태만 없었던 게 아니라 본래 기도 없었고 흐릿하고 어두운 것 사이에 뒤섞여서 변화하여 기가 있게 되었고, 기가 변화하여 형태가 있게 되었고, 쭉 해서 형태가 변화하여 생명이 있게 되고 이제 또 변화하여 죽은 것입니다. 춘하추동 사계절의 운행과 같으니 내 아내는 지금 천지라는 커다란 방에 누워있는 제가 어찌 소리치고 고하면서 울겠소. 그렇게 하는 운명에 통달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일반적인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사람이 죽는 거, 어떤 생명이 있는 거 죽어가는 거는 서글픈 일이에요. 그러나 사실은 조금만 벗어나서 대자연에 이렇게 순환하고 변화하는 거 보세요. 그 여러, 여러분들 그건 아시죠? 칼 세이건의 그 책에 보면 푸르고 창백한 별인가요? 그 인간이 살아가는 지구를 촬영한 그 사진이 있잖아요. 보이저호에선가 찍어놓은 거 보면. 우주라는 것 자체가 먼지예요. 그 우주라는 먼지 안에서 지구라는 조그마한 먼지보다도 더 먼지 같은 작은 별 위에 우리들은 모여 살거든요. 그리고 어느, 어느 날 이 세상에 문득 태어났어요. 그리고 어느 날 또 죽어요. 때가 되면. 그러니까 태어나는 것이 기쁜 일도 아니고 슬픈 일도 아니잖아요. 죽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하는데, 물론 이게 어렵습니다. 인간에게는 그 유학자들 말하는 사단 칠정 있잖아요. 칠정이라는 거. 슬퍼하는 마음이 본능적으로 주어져 있으니까. 근데 자연의 이법으로 바라보면 죽는 건, 음, 자연스러운 일이고, 또 반대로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나보고 안 죽고 영원히 살아라면 그것이 더 괴로울 것 같습니다. 언젠가 때가 되면 죽는다라는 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희망이기도 해요. 그래서 장자도 그런 모습으로 이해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쉽지 않아요. 이런 마음을 갖는다는 공부가. 그래서 이제 노래했다라는 게 이제 혜시는 좀 지나치다라고 했지만, 삶이 주는 수많은 그 장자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젊은 나이에 가난해서 젊은 남자, 젊은 여자가 결혼해서 아이 낳고 살다가 노니까 육십 넘어서 죽었을 거예요. 늙어서 죽은 아내를 바라보는 그 사내의 마음이 어떤 건가 한번 생각해 봐요. 여러분들 이게 안 될 거예요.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결혼해서 이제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낳고 살면서 아내가 죽든 남편이 죽든 했을 때 그 감정을 이해하는 거는 그 시, 뭐 이거 못 가르쳐요. 이거는. 이거는 삶을 살아가면서 실제 경험하면서 겪어야 될 문제예요. 자기가 가, 자기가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그 슬픔이라는 게 뭔가. 논리적으로 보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삶과 죽음은 사계절의 변화하고 아무 상, 다를 게 없어요. 그러나 인간에게는 그 슬픔이라는 감정이 있기 때문에 죽는다는 것이 주는 고통을 매우 깊게 느낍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내가 죽거나 남편이 죽으면 자살해버린다고요. 그런 경우도 많아요. 못 견딥니다. 그게 어떤 의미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그거는 글로 못 배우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삶의 어떤 슬픔들 느낄 때 이런 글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 글이 뭐냐면 장자가 죽음 후에 임하는 자세예요. 그 아까 얘기했던 그 제자들하고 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후하게 장사 지내기도 했다. 근데 나는 하늘과 땅을 관곽으로 삼고 있다. 널이에요. 그 사람 죽을 때 시신 담는 관곽, 겉널, 속널이에요. 해와 달을 옥으로 삼고 별들 구슬로 삼아 만물이 나의 장례용품이다. 그랬더니 이제 그 뭐 덮어 보탤 것이 있겠는가 그랬더니 제자가 까마귀나 소래기가 선생님 시신을 먹을까 두렵습니다. 땅 위에 있으면 까마귀가 소개의 먹이가 되고 땅속에서 땅강아지나 개미의 먹이가 될 것인데 이것을 빼앗아 저걸 준다는 편벽된 거 아니냐. 우리도 살아있는 동안에 수많은 생명들을 죽이고 살죠. 이게 음 어떤 면에서는 그래요. 우리 몸이라는 건 원래 이제 땅이 대지모신에서 태어나서 이렇게 사람 몸으로 살아가는데 다시 이렇게 대지모신의 어머니의 품으로 돌아가는 것뿐이에요, 죽음은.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사람이 죽어도 시신을 동물들에게 먹이로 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티베트 보면 그 조장 같은 거잖아요. 옛날 풍장도 하고 하는데 마찬가지예요. 우리들이 수많은 자연의 생명으로부터 먹을 것을 얻어오듯이 인간도 죽으면 다시 동물들에게 먹이로 주는 것도 저는 좋다고 봐요. 그러면은 동물을 대하는 방식도 많이 달라질 겁니다. 요즘 너무 잔인해졌어요, 시대가 보면. 그래서 여기 보시면 결론적으로 뭐냐. 장자는 당시에 다, 다른 지식인들처럼 높은 지위에 처해서 백성들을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끌어가고 하는 그런 지식인이 아니었어요. 많은 지식인들이 그러죠. 요즘 방송 같은데 난 텔레비전이 없는데 인터넷으로 이렇게 방송이나 뉴스 같은 거 보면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 나와서 그러죠. 아, 요즘 뭐 집값이 올라서 어쩌습니다 저쩌습니다 하고 뭐 경제정책을 이렇게 합니다 저렇게 합니다. 근데 대부분 뭐예요? 거기 나오는 사람들이 정말로 하루하루 먹고 살기에 고통을 겪고 있는 국민들의 그 심정을 이해할까요? 그 뭡니까? 그 달방 같은 게 있잖아요. 방 쪼개가지고 그 사는데 보면은 요즘은 그런 건 없을 거예요. 옛날에는 그런 게 있었어요. 여러분들 지금 하면 놀랄 거예요. 서울에 옛날에 있던 집들이 여기 방이에요. 방 한쪽에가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 화장실. 방 안에. 그래가지고 여기서 여름 되면 구더기가 구덕구덕 올라옵니다. 방으로.
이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방송에 나와서 어떤 그 이런 정책 저런 정책 얘기하는 뭐 그 사람들의 진심을 말했겠죠. 근데 와닿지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마치 남의 일같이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는 거. 근데 그는 뭐 장자 자신은 일반 백성들처럼 가난한 삶에 평범한 삶, 낮은 삶을 살았다. 그래서 이 점이 춘추 전국시대 때 다른 지식인들하고 완전히 다른 점입니다. 맹자 보세요. 뭐 맹자 뭐 삼천지교 있잖아요. 그런 것 들으면은 맹자 어렸을 때 가난했는갑다 정도 이해할 수 있는데, 맹자는 출세해가지고 엄청나게 잘 산 사람이에요. 임금 앞에서도 당당하고. 그러니까 맹자의 말이 진심을 말했겠다라고 하지만 높은 관직에 있으면서 백성들을 바라보는 눈과 백성과 같이 이렇게 평범하게 가난 속에서 살았던 지식인의 눈과 이게 같은 건가 하는 거예요. 공자도 물론 마찬가지예요. 엄청난 대접을 받았어요. 뭐 중간중간에 뭐 굶기도 하고 뭐 하는 고통스러운 얘기도 나오지만 기본적으로 편히 산 사람입니다. 다 지식인들은. 그래서 그 장자 철학을 뭐 소극적, 은둔적, 비관적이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 면은 당연히 있죠. 원래 그 잘 살던 집안에서 몰락한 귀족이니까 세상에 대해서 아주 비극적이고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그가 냉소적이 된 것이 뭐 당연한 말일 텐데, 그런 면도 있지만 그 자신이 정말로 백성들의 삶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봤다라는 것도 중요해요. 그게 비극이기도 합니다. 많은 지식을 배웠지만, 지식을 얻었지만 그 사람 자신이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통해서 뜻을 펼치지 못하는 모습이 되었을 때 이거는 일반 백성들이 겪는 고통하고는 수준이 다릅니다. 무엇인가 알고 무엇이 옳은 건가 이렇게 뜻을 펼칠 수 없다라는 것은 지식인들에게는 산다는 것 자체가 고통입니다. 그 전번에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매천 선생님 보세요. 여기 광양인가 어디에 전라도에 살다가 지, 시골의 지식인에 불과합니다. 공부했던 벼슬한 것도 없고. 그런데 나라가 멸망하는 꼴을 보고 있을 때 그 사람이 심정이 어땠을까 한번 생각해보세요. 많은 백성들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조선이 망하고 일본의 식민지, 요즘은 뭐 강점기라고 그러죠? 그랬을 때 많은 백성들 별 관심도 없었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이놈이 지배하든 저놈이 지배하든 그 사람들 삶에는 변화가 없거든요. 근데 지식인, 시골에 살던 별 볼 일 없는 매천 선생 같은 지식인들은 굉장한 고통을 느낍니다. 그거는 지식인들의 책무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 자결을 해버리잖아요. 그것이 이제 때로는 뭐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무식하면 편하긴 해요. 못 배우면. 살, 세상에 대한 고민 전혀 안 하니까. 그냥 자기들 하루 세끼 밥 먹이만 고, 고민하면 끝나니까. 그래서 이 장자 같은 경우는 난세에 태어난 양심과 지식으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평범한 백성들의 삶보다도 더 고통이 크고 깊은 것이다, 이렇게 써놨잖아요. 방금 얘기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세상 어떻게 돌아가든 관심 없습니다. 지금 마찬가지예요. 이천이십 년에 대한민국 망해도 많은 사람들은 별 관심 없어요. 망하든지 말든지. 그거는 그들의 삶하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지식인은 달라요. 그것이 이제 장자의 비극이기도 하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여기 써놨는데 저도 못하면서 써놨어요. 글로 그냥. 인간의 철학과 삶을 평가하며 신중한 자세가 필요한데 삶은 결코 관념적 유희가 아니다. 삶은 절박함이고 때로는 삶 그 자체가 고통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이론 이전의 삶의 문제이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람들 글 써놓은 거 잘 안 믿어요. 논문 같은 것도. 그 사람들이 실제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에 대해 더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학회에도 갔더니 별 수준 이하의 논문을 써놓고 있던데 그놈도 지 처자식 먹고 살라니까 그렇게 글 썼겠죠. 근데 그런 놈들은 이제 학자 아니에요. 그때부터. 글을 쓰면서 지 밥벌이를 위해서 속이는 글들 쓴다고요, 지금. 지금 많아요, 그런 글들이. 모르는 건 모르는 걸로 안 써야죠. 그래서 여기 그 삶의 문제는 이론 이전의 문제예요. 그래서 비록 장자의 삶, 장자의 철학이 부정적, 비판적 평가에 자유로울 수 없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장자 자신의 삶을 보면은요, 그 당대 온갖 비아냥을 겪고 비난을 받고 조롱거리가 되었지만 자기가 생각했던 철학하고 이렇게 일치되어 있어요. 그거는 굉장한 겁니다. 그렇게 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어느 시대가 되었던지 간에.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예요? 자기 뜻을 펼치지 못하고 하다 보면 중간에 꺾여버립니다. 그래서 세상에 아부하고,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때로는 계속 여러분들 살면서 만날 거예요. 내가 이 순간에 눈을 살짝 감고 못 들은 척 해버리면 편하거든요. 그리고 나한테 큰 이득이 와요. 근데 그게 옳지 않아요. 그래서 뭘 선택할 건가? 여러분들 지금 이십 대 뭐 직장생활 안 하고 대학에 공부하니까 아 그러면 옳은 길로 해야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판단은. 아마 제가 여러분들한테 학교 수업하면서 질문하면 그럴 거예요. A가 옳고 B가 그러다라고 하면 무조건 A를 해야 한다라고 대부분 그럴 거예요. 그러나 현실 나가서 여러분들 하게 되면요, A를 선택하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모른 척 합니다. 나한테 이득이 되니까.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나이 먹고 높은 자리를 차지하면 뭐라 그래요? 야, 나 젊었을 때는 어쩌다 저쩌다 훈계합니다. 또 보면. 논문에 보면은 별 좋은 소리 다 써놓고 자기 삶은 개판으로 살면서. 예, 대충 오늘은 이 삼 장 부분, 장자의 생애 부분 관련돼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 백육십이 쪽의 제사 장 장자의 성립 문제 문헌에 관한 거, 여기는 고증 문제라 여러분들은 잘 이해도 안 될 거고 좀 머리 아픈 문제니까 간단하게 대충대충 설명하고 넘어가고 철학 부분으로 하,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